마지막으로 구월 십오일 금요일은 티케이 국민의힘 내년 총선 대폭 물갈이가 예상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내년 사월 십일이 지금 총선인데 한 칠 개월 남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미 지난해 지방선거 때 그때 이제 경북도당 그리고 지역 도내 국회의원들의 어떤 공천 부적절, 사천 뭐 이런 걸로 인해서 뭐 반발, 어, 또 법, 뭐 법적 대응, 또 파행 이런 것들이 심했던 상황이어서 그 당시 이런 책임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책임론이 대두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 이제 현역 기초단체장들에 대해서 교체지수를 적용해서 컷오프를 시키고 그랬었는데, 그렇다면 이번에는 국회의원들 본인들이 했으니까 본인들도 직접 교체지수에 따라서 평가를 받아야 된다는 주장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우리 현재 용산 대통령실은 내년 총선에서 국민의힘의 어떤 교체 폭은 상당히 큰 것으로 예상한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티케이 대구 경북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칠, 팔 퍼센트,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대폭의 에, 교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